할 수 있다, 할 수 있다. 이 판 지면 저 실버 1이거든요? 바로 접고 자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팀 연막이 안 와요. 좆됐어요. <laughs> 저 스파이크 들고 있는데.
여기야. 여기야. A 지점 적 발견.
오!
점에 떨어졌습니다.
<laughs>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! 어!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잠깐만요! 까비. 응? 어! 총이다!
시야 차단. A 지점 시야.
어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죽는 건 재미없어.
놀랬. 어, 얘 올라왔다.
여기야.
A의 적발견.
시야 차단.
앞쪽 정찰 중.
눈을 가려줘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!
네.
칼폭? 칼폭에다가 셰리프. 난 mid 간다.
여기야. 똑똑해봐라. 헤드샷.
오! 아, 맛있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디 갔어? 이 새끼 말이야. 뚜두두두 탕탕. 일단 mid에 없는데? Mid 없고 요렇게 가면 맞돌일 것 같은데.
여기야. 하나는 됐고.
왜 나한테 덤비지?
적 처치.
어디 도망쳐봐.
10초 남았습니다.
오!
주제 더 똑똑히 해라.
수, 수, 수,
알았어, 오멘. 이번엔 네가.
우. 그니까 잘한다.
함부로 샤미한테 고개를 내밀지 말 것.
부르시지. 셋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딨어? 어딨어? 아! 클로브를 못 잡았어. 나 오늘 잠 못 자.
스파이크를 설치한다. 여기야.
아, 여기 없다니까? 빨리 와줄래?
설치 완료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여기야.
하!
잡았다, 요놈.
잡았다, 요념!
여기야.
하하하하.
전반전 최종 라운드.
어차피
하, 누가 여기 못 올라와.
시야 확보 중.
삐.
여기야.
야, 여기 smoke인데?
여기야.
A 본댄 것 같은데.
여기야. 여기야.
스파이크 설치.
시야 차단. A에서 적 발견.
아우.
그림자가 간다. 시야를 훔쳐주지.
아! 아, 까비. 오! 오, 레이나!
바람아, 길을 보여줘.
레이나 잘하는데? 약간 아까 바보 같은 짓 했는데. 아, 여기는 아, 그래도 맞지 않을까? 통하지 않을까 싶었는데 안 통하네요. 들은 lurking 이런 게 없을 거야. 네 명이 다 저기 있는 거 알고 있거든요? 보고 있네? 도망가. Nice.
저런.
스파이크 설치.
여기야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밟아버려. 재미있었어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준비 똑똑해봐라.
어? 어, 나이스! 아! 이겼다!
클럽. 수비팀 승리.
나 없으면 니네 어쩔 뻔했니? 이제 싸움.
Yes! Yes! <laughs> 아싸! 30점!